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며칠 전에 창세기 십이 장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러시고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할지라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칠십오 세나 된 할아버지를, 육십오 세 된 할머니를, 그 자녀도 없고 몸은 이미 폐경이 되고 생명에 이어갈 이제 의학적인 수단이 없는 멈춰버린 그런 사람이 된 거죠. 그런데 그를 하나님 부르시고 복이 되게 하시겠다. 그 후손들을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하시겠다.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겠다. 그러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여러분들 그 나이에 그 말이 선뜻 믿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든 생각이 뭐냐 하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 하나님이 하시겠다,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실 때 있으라 하셨거든요. 되라는 거죠. 되라 그러실 때 된 거죠. 여러분들 되게 하시겠다 그러는데 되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들 하나님이 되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되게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들 너무 늦은 나이에 부른 거 아니냐. 모세를 팔십 살에 불러도 자녀 있는 자를 불렀어. 대를 잇는 축복이 아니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사라는 이 자녀 없는 대를 잇지 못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의 후손들을 하늘의 별같이 바다같이 많게 하시겠다. 되게 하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요셉을 애굽으로 먼저 보내시고 그 야곱의 그 가족들이 내려오게 하시고 거기서 여러분들 그 군대가 나라가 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그 홀딱 벗고 벌거숭이로 노예로 팔려온 노예 상인에게 끌려 내려온 아이를 하나님이 그 일에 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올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되게 하시는 거죠. 뭐 전도자가 되게 하시고 은혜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저희 아버지 또 여러분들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주의 일을 잘 감당하는 능력 있는 일꾼이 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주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것이 모든 것 요셉을 팔아먹은 것, 하나님이 그들은 죽이려고 했지만 그 요셉의 꿈을 무산시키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그 일을 통해서 선으로 바꾸사 되게 하셨어요. 여러분들 이 기가 막힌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뭐든지 계획하신 바를 되게 하시고 약속하신 바를 되게 하시고, 저는 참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들이 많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은 막히고 안 좋은 것들은 열려서 몸에는 병이 찾아와서 사역을 중간에 그 멈추는, 제가 이 땅에서 유일한 취미, 유일한 즐거움, 유일한 열정이 있다면 주의 일을 하는 건데 주의 일을 멈춰야 됩니다. 그 몇 년 동안 성도들에게 말하지 않고 병을 앓으면서 티를 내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들 되게 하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게 하실 겁니다. 결혼도 하게 하실 것이고 자녀를 낳게 하실 것이고 주의 일을 꿈꾸면서 큰 일을 하게 하실 겁니다. 저는 주의 일을 꿈꿉니다. 오늘 제가 지금 파킨슨을 앓고 있죠. 파킨슨은 이제 나았게 될 것입니다. 건강이 회복될 것입니다. 목소리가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은요, 찬송을 여러분들 부를 수가 있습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부를 수 있습니다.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 예배 시간에 제가 예배를 인도하지 않으면 소리를 거의 내지 않았습니다. 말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지친, 다운이 됩니다. 그러나 주의 은혜가 되게 하시니까 되는 거죠. 욥은 재앙 후에 자녀를 사 대를 보았다 했습니다. 삼십 년씩 사 대, 백이십 년 아닙니까? 여러분들 기가 막힌 일이 고조 할아버지가 된 거죠. 환난을 겪고 몸이 다 상하고 그랬던 몸에서 건강이 회복되고 지위 명예 회복되고 하나님은 다 회복시키시고 느부갓네살이 들짐승처럼 돼서 찬이슬 맞으면서 풀뿌리 캐먹으면서 존귀한 왕에서 가장 천한 자, 그러나 지혜와 총명이 돌아오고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그를 다시 존귀한 위치로 올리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잃어버린 거 가정 회복하시고 건강 회복하시고 경제적인 여건 다 회복하시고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은혜로서 하나님이 좋은 일꾼 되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분 좋은 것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아닙니까? 오늘 우리 여러분들 그 클립 하나의 기적 가치 이야기하시죠. 여러분들 그, 아, 이 클립 종이 이렇게 찝는 문서에 이렇게 여러분들 철사에 요렇게 길쭉하게 요렇게 뭉게 그거죠. 그 한 개를 여러분들 가지고 바꿔봐야 되겠다. 바꿀 사람, 필요한 사람. 그랬더니 여러분들 그걸 보고 어떤 사람이 몇백 원짜리 볼펜하고 바꾸자. 볼펜을 바꾼 다음에 또 다른 것으로 바꾸고 좀 더 가치 있는 것으로 바꾸고 좀 더 가치 있는 것으로 나중에는 작은 집하고 바꿨다. 열네 번째만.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의 불신앙의 생각들을 다 버리고 신앙의 생각, 믿음의 생각, 감사의 생각, 여러분들 도전적인 생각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주시는 좋은 것을 채워가지고 주의 영광 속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쓰임 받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면 노인이라도 여자라도 어린아이라도 여러분들 다 귀하게 쓰임. 하나님 쓰시면 지팡이 한 개도, 모세도 지팡이 하나, 여러분들 그 상갈도 지팡이 하나, 또 야곱도 지팡이 하나, 지팡이 하나, 그 피곤하고 지칠 때 짚는 거 아닙니까? 몸도 마음도 다 지쳐 다운된 그 사람들이 그거 하나 갖고 가는데 하나님이 쓰시잖아요. 모세의 지팡이 쓰시잖아요. 상갈의 소문은 막대기를 쓰시잖아요. 여러분들 돌멩이 한 개도 여러분들 다윗에게 들려서 하나님 쓰시니까 사람들이 두려워서 용사 중에 용사, 거인 중에 거인, 힘센 걸로 갚을 당할 자 없는 전쟁의 용이 여러분들 정말 이름을 빛내던 골리앗이 돌멩이 하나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젊은 날에 말라리아 모기에게 물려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면 작은 것이 강합니다. 큽니다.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됩니다. 무능한 자가 능력자가 됩니다.
우둔한 자가 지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되게 하시고 될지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같은 믿음 가지고 되게 하시는 은혜로 이천이십삼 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